국민배우 이순재 선생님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60년 넘는 시간 동안 대한민국 연기계를 이끌어온 그의 마지막 이야기를 지금 전합니다. 1934년생 이순재. 1950년대 연극으로 데뷔하며 한국 연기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허준, 거침없이 하이킥, 라이프 등 수많은 작품에서 카리스마와 유머, 그리고 깊은 인간미까지 보여주며 진정한 국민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순재는 때로는 엄격한 아버지였고, 때로는 인간미 넘치는 할아버지였으며, 또 때로는 촌철살인의 예능감으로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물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며 연기는 인생과 같다는 명언을 몸소 증명했습니다. 80대 후반까지도 연극 무대를 지키며 매일 새벽 대본을 공부하던 그의 모습은 후배 배우들에게 깊은 존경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연기는 나의 존재 이유라고 말해왔습니다. 프로는 평생 배우는 사람이다. 연기에는 정년이 없다. 그가 남긴 이 말들은 이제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삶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그가 남긴 작품과 삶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